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뭐 개인회생 조건부 인가를 받았으면 조건부 인가 다 아시죠? 예, 인가결정 이후에 다른 사람들은 그냥 소득자료 이런 거 하나 안 내고 결정된 변제금만 끝까지 내고 바로 면책 받으면 되는데, 조건부 인가 받은 사람은 이제 매년 뭐 소득자료 뭐 이런 거 막 올리라고 쫙 써 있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근데도 소득을 올려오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저도 여러분 소득 올리면 변제금 더 내야 되죠. 그렇죠? 그럼 그냥 변제금만 더 내면 되는 게 아니야. 변제금 올리는 거를 변제안을 다시 써야 돼. 다 작성. 그게 난이도가 높다고 할 일도 많아지고. 그 변호사 수임료 많이 내야 돼. 법무사 수임료. 그냥 뭐 올라간 돈만 찍 내면 많은 게 아니야. 우리가 뭐 나중에 내가 또 설명했지만 일시변제니 뭐 변제계 변경이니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돈만 더 내고 덜 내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. 거기에 맞게 변제안을 다 바꿔야 돼. 일할 게 많어. 그 조건부 인가에도 뭐 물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지. 조건부 인가인지 몰랐는데요. <laughs> 알, 알고 있었으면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. 알고 있었으면서도. 예? <laughs> 요즘 우리 사무실에서 예전에 했던 사람 중에 지금 이 사람은 착각한 거야. 매년 이제 조건부 인가한테 매년 칠월 달인가 내라 그랬구나. 매년 칠월 달에 소득자료를 그냥 내라 이거. 소득자료, 재산자료 다 내라니까 이 사람이 작년 칠월 달에 내고 올해 이월에 끝나는 거예요. 올해 이월. 예? 작년 칠월 달에 마지막 칠월 달에 매년 칠월 달에 신고를 했으니까 작년 칠월 달에 소득자료를 신고하면 난 더 이상 칠월이 안 오니까 이월 달에 면책이니까 소득이 올라도 되겠지 하고 무슨 꿍꿍인지 왕창 올려가지고 왔는데 면책 신청을 하니까 법원에서 야, 작년 칠월 이후에 걸 내. 왜 안 내? <laughs> 예? 칠월 달이면 그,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지. 매년 칠월 달에 변 소득자를 내라고 그랬으면 칠월 달에 내고 내가 그 다음 달에 다음에 이월 달에 면책 받는다 그러면 그때까지 덜 내고 다 내야 돼. 소득자료. 칠월 달이 아니니까 그냥 안 된다. 아, 어떻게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는지 몰라. 이게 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같으면 뭐야.
조건부라는 게 안 낸 소득자료 자산자를 면책 받을 때까지 다 보겠다는 거거든. 그 다 보겠다는데 그걸 한꺼번에 다 보는 게 아니라 매년 내렸으니까 칠월 달마다 내리는 걸. 네? 그러면 자기가 마지막 칠월 달에 내고 다음에 칠월 전에 면책 결정, 면책 인가 저 변제기간이 끝나니까 안 내도 되나? 그 다 그 사이 거는. 그치? 아, 얼마나 이렇게 단순하게 세상을 살아. 매년 칠월 달에 소득자료를 <laughs> 다 내라 그랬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그 면책 기간이 되더라도 덜 낸 건 내면서 면책 신청을 해야지. 그치?